문재인 대통령의 현충일 추념사를 어떻게 들으셨는지요? 먼저 백 의원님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?
구체적으로 제가 다 듣지는 못했습니다. 저도 우리 구미 지역에 있는 현충탑과 또 추모 시설들을 참배하느라고 오늘 아침 조간신문을 보고 조선의열단 김원봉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애국 앞에는
네네. 아, 지역에 내려가셨었군요. 네. 네네. 뭐 진보와 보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.
<laughs> 진보 보수 이런 말씀을 했는데 그 신문 기사를 보고 저 원문을 다 안 듣고 말씀드립니다만 이게 이제 분단 시대 또 한국 전쟁이 지금 휴전 상태에 있는 상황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뜻으로 말씀하셨든 간에 보수 쪽에서는 좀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이런 분위기가 오늘 신문에 이렇게 느껴졌습니다.
예. 네네.
지금 현 상황이 체제 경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 남북한 분단 상황을 고려하고 또 국민의 어떤 통합 또 대한민국 정체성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배려되었어야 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어제 그 현충탑에 갔는데 저희 작은 아버님께서 한국전쟁에 참전했다 52년도에 그 젊은 숙모를 두고 전쟁에 참여했다 돌아가셨어요.
예. 네네.
어제 현충원에 또 현충일의 추모 대상이 한국전쟁 이전뿐만 아니라 한국전쟁 이후에 대한민국을 지키려다 순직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
예.
저는 그런 측면에서 그 한국전쟁 기간 동안에 북한의 중요한 직책 장관을 한 사람에게 우리가 그 현충일에 그 말씀을 드린 역사학자도 아니고 대통령이 말씀하신 건 대단히 부적절했고 저 개인적으로는 삼촌 생각이 작은 아버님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.
네.